시편 73편 28절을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아,
아멘. 예, 오늘 그 많은 분들이 트래픽이 걸려가지고 못 왔는데 우리 박재성 교수님, 예, 또 감사합니다.
네.
옆에 오신 분 좀 소개해 주시면 참 좋겠는데요.
네. 네, 지금 네, 잠시 제가 짧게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현재 과테말라
과테말라.
대통령 그 자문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재관 의장님이시고요.
예, 예,
네, 김재관.
김재관 선교사님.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아세코라고 하는 세계적인 우리 그 조직, 민족 조직을 지금 예, 설립 준비해 있는.
아, 예, 환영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저기 우리 김재철 목사님의 아시스턴트인데 오늘 사모하고 딸까지 왔어요. 예, 좀 일어서세요. 예, 환영합니다. 예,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 모임이 있을 때마다 5분 이상을 제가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뒤에 특강 시간을 많이 드리기 위함입니다. 금년에 우리 씨스토리 운동의 목표라고 할까? 메시지를 어디서 정할까라고 할 때 하나님께 가까이 이렇게 정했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이 시편 73편 28절 말씀은 제 개인적으로 스토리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각자 자기가 뒤집어진 성경은 한두 구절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당신은 어느 구절에 이렇게 터치가 됐습니까? 하면 틀림없이 말씀을 할 거예요. 저는 이 시편 73편 28절 말씀에 이렇게 뭘 불이 되었다 할까? 이렇게 감전이 되었다 할까? 보통 아주 평범한 말씀인데 이게 언제 내게 다가왔는가 하니까 지금으로부터 시작해서 48년 전에 내가 처자식 버리고 머나먼 암스테르담의 Vrije University에 내가 유학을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말이 유학이지 화란 말도 안 되고 영어도 안 되고 완전히 제가 등신이었습니다. 여러분 다 남의 나라에 다 가보지만은 처음에는 바보지요. 그러니까 스키폴 공항에 내리니까 내 말 지 모르고 지 말 내 모르고 소통이 안 됐습니다. 그때가 내가 한국 총신대학에도 강사로 가르치고 한국 외국어대학교 화란어과 전임 대우교수였습니다. 근데 내가 아무것도 안 됐습니다. 깊은 좌절감에 빠졌는데 그때 내가 도서관에서, 그러니까 공부가 안 되니까 이 책도 찾아보고 저 책도 찾아봤는데 아주 조그마한 책, 아브람 카이퍼가 쓴 책 가운데 네덜란드 화란 말로 Nabij God te zijn이라는 그런 것을 하나 봤어요. 그게 뭔 소린가 하니까 바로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기숙사에 와가지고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하며 읽는 가운데 2시간이고 3시간이고 깊은 기도를 하게 됐는데, 내가 앞으로 한국에 가면 하나님 중심한 신학과 하나님 중심한 신앙을 운동을 벌여야 되겠다. 그것이 가슴에 꽉 찼습니다.
그 하나님 중심 사상이 바로 우리 칼빈주의 사상이거든요. 일찍이 아브람 카이퍼에게 그 불꽃이 튀어진 그 말씀이 내게도 튀어와서 그 후로부터 공부도 잘 되고 소통도 잘 되고 내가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1976년에 다시 귀국했을 때 77년에 전국 목사장로 기도회에 내가 메인 스피커가 됐는데 그때의 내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이라. 초량교회에서 수천 명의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모였는데 36세에 새파란 젊은 목사가 죽여버렸어요. 정말 우리 한국교회가 하나님 중심한 교회가 맞냐? 어? 그러니까 무식하면 용감하다. 한국 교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저 경상도 말로 쉐레 분 거예요. 팍 쎄니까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다 터졌어요. 그리고 떼굴떼굴 굴르면서 그냥 통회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 하나님 중심의 그 신앙을 가지고 그것 때문에 40년 동안 전국 목사 장로 기도회 메인 스피커가 됐습니다. 작년 5월까지. 이거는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고 장차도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3년 후에 39살 나이에 제가 대학 총장이 됐습니다. 왜? 창조주 하나님, 구속주의 하나님, 그 심판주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민족이 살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면 개인도 살고, 나라도 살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을 감사합니다.
네.
웬 은혜입니까? 웬 축복입니까? 웬 사랑입니까? 저희처럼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불러주소서. 우리의 남은 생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또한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감화 임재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 칼빈 시스토리 위에와 오늘 여기에 모이신 목사님 하나님의 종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